샘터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미가서 7장 14절부터 20절까지고요. 어제 본문에 이어서 오늘도 미가서의 결론 마지막 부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미가서의 결론 마지막 부분, 또 이어서 미가는 그동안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시고 경고하셨던 것에 반해서 궁극적 승리를 주시는 그 하나님을 향해서 찬양하고 그 하나님을 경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들어 가심에 그리고 궁극적으로 승리하심에 그는 감사와 찬양을 드리고 있는 거죠. 7장 14절부터 20절입니다. 14절 원컨대 주는 주의 지팡이로 주의 백성 곧 갈멜속 삼림에 홀로 거하는 주의 기업의 떼를 먹이시되 그들을 옛날같이 바산과 길르앗에서 먹이시옵소서. 15절 가라사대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이 내가 그들에게 기사를 보이리. 16절 가로되 열방이 보고 자기의 세력을 북서 손으로 그 입을 막을 것이요 귀는 막힐 것이오며 17절 그들이 뱀처럼 티끌을 핥으며 땅에 기는 벌레처럼 떨며 그 좁은 구멍에서 나와서 두려워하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주로 인하여 두려워하리로다. 18절입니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주께서는 죄악을 사유하시며 그 기업의 남은 자의 허물을 넘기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노를 항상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19절 다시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로다. 20절 주께서 옛적에 우리 열조에게 맹세하신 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인애를 더하시리이다. 미가는 하나님의 영원한 인자하심에 대해서 18절 이하에서 말씀하죠. 이 세상에 하나님 같은 신이 어디 있고 또 하나님께서 죄악을 사유하신다고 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허물을 넘기시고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노를 항상 품지 아니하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자비와 인자하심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15절에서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이 내가 그들에게 기사를 보이고 그리고 많은 열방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높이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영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도중에 버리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통해서 정결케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용서하셔서 거룩한 백성으로 다시 거듭나게 하시는 거죠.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미가서의 마지막 부분 결론에 대해서 상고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만들어 가신가에 대해서 말씀했고요. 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고, 풍부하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정결케 하신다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그 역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셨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써 인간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고, 이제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겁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신 사랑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죄를 용서하시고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안에서 늘 풍성한 믿음으로써 하나님을 섬기고 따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